아, 나 의사만 세 판째야 지금. 의사만. 아이고, 내 청부보성 누가 가져가니. 6431 6431. 확성이 좀 늦는데? 한 20초였나? 6431 6431 6431 6431. 룻은 항상 내가 알아볼 수 있게 어렵게 일관되게 유기중냉. 일단 3픽의 반응을 보고 갑시다. 배심고유 특직. 643 배정 어티아 배심고유 특직. 공주, 이 픽 피오나 공주입니다. 가끔 나 시미티 내려고 약간 이런 농담 같은 거 많이 던져가지고. 3 확성경이라고? 4 확성 느렸는데? 뺏긴 너 잘못이다. 3 갈게. 4 확성이 20초였어. 근데 그걸 너가 뺏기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 아니, 21초도 아니고 분명히 20초였어. 너가 뺏길 이유가 없다고, 삼아. 21초나 22초도 아니고 기왕 유적과 그것도 미끄러졌다고. 4보다 늦는 건 말이 안 되지. 아무리 늦어도 21초엔 쳐야 하는데 4가 20초 확성인데 22초, 21초에 놓쳤으면은 넌 달려야지. 4픽이 20초 확정인데 너가 미끄러졌다고? 21초도 맞추는 게 진짜 말이 안 돼 진짜. 20초한테 확성을 뺏기니 어떻게 너의 손가락을 다 캐야지. 왜 기약이 뺏겨? 야, 20초 확성한테 뺏긴다는 게 말이 안 되지. 응, 8 확성 치고 8 아까 많이 왔다 그랬지? 영맨대. 룻 좀 돌리자. 야, 20초 확성한테 기확이 뺏긴다는 게 말이 안 되지. 미끄러졌다고. 한두 번 실수해도 한 21초에는 치는 게 그래도 맞는데. 어우, 나이스. 내가 맞았지? 사진경이라니까. 조결 들고 와주세요. 누구 조사야?
힐 줬는데 경크 내오자. 7 너무 피야? 정보 1이라고? 자수해야지. 퍼보조면 6이 마녀라고? 8이 구라 같진 않고 7도 구라 같진 않고 1 의뢰. <laughs> 아, 지령? 이 지령 봐가지고 의뢰 찍었나 보다. 478 중에. 야, 근데 20초 확성이 뺏길 정도면은 태국 가서 손가락 마사지 바꿔야지. 손가락이 뻣뻣한 거야. 바오바오가 이제 태국어로 약하게라는 뜻. 제가 태국으로 갔다 와봤거든요, 예전에. <laughs> 아니 진짜 20초 확성한테 뺏기면은 태국 가서 손가락 마사지 바꿔야 한다니까? 안 돼, 손가락 뻣뻣하면 안 돼. 3픽은 아마 확성이 아니었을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 시민틴이라고 확성 가져온 것 같아. 20초한테 뺏기면 안 되지. 마사지 바꿔야 돼. I'm spy. 나는 무조건 6만 조사한다. 되게 빠른 것 같았는데? 해커? 해커는 또 조사 지크레느면은 볼만하지. 파리 확성이 굉장히 빨랐던 것 같기도 하고. 아, 잠깐만, 그 사탐에 내 손 봤으면은 의심 좀 하겠는데. 술사로 나가있다, 6트릭으로. 왜 6이 죽지? 어디야, 유언. 하울 닮은 특직. 서커스 술사 하울 닮았으니까 나중에 빌드업은 쳐야지. 하루살이로. 8 자경. 제 확성이 너무 빠르긴 했어. 난 풍수지리를 비껴나가지. 풍수지리가 너무 많아 요즘에. 풍수지리 외치는 친구들이. 근데 나는 유품작용이 훨씬 더 시민 같거든. 어떤 마피아가 마피아나 보조가 유품작용으로 나와. 넌 7, 8 중에 누구인 것 같냐? 내 생각에는 무조건 7이 시민이거든. 8이 마피아고. 어떤 마피아가 보조가 유품으로 나와. 죽으면 다 들통나는데. 전판? 전판 드립 안 받을게. 이렇게 몰아야지. 어쩔 수 없어. 요즘 메타가 이래. 요즘 메타에 따라가는 게 이렇게 선동치는 건데 뭐 어떡해. 7은 무조건 시민이야. 전판 드립 안 받아. 전판 드립은 진짜 하면 안 돼.
7은 무조건 시민일 거야. 마피아나 보조 중에 유품으로 어필하는 애들을 많이 못 봤어 내가. 그렇게 나온 애들 90%는 다 유품이 아닌 티어로 나오지. 유품으로 나오는 마피아나 보조는 못 봤어. 그럼 7은 무조건 시민이고 8이 마피아일 것 같아 내 생각에는. 8이 바뀌었지 뭔가? 7 유품 터지면 바로 8 접해야지. 봐봐, 시민 맞지? 바로 8 접해보겠습니다 이거. 6 해커. 일단 노탕을 웬만하면 추천하긴 하는데 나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1, 2, 3 중에 탕을 해보자. 또 변수직 있으면 내가 알아오면 되니까. 자객도 있고. 아, 안 끝나네 이거? 정치가 있나? 일단 8을 가고. 미안해 치라. 하지만 넌 8보다 못했어. 얼굴이. 아니 농담입니다. 농담이에요. 일단 8 가고. 아니다, 일단 정치인 걸 확인하기 위해서 2투를 해봐야지. 건달. 다 정치 나오네. 지금 4가 약간 정치 누구인지 밝혀내려고 하는 것 같거든. 일단 정치는 확실하고 건달 이런 것도 아니고 무조건 정치인데 3, 1 중에 누가 정치냐가 문제지. 그리고 정치를 탕할 거냐 아니면 다른 선택지를 찾을 거냐. 난 자객이니까. 굉장히 판이 이런 복잡해지는데. 드라마마마. 일단 3 한번 긁어보자. 3이 정치일 것 같기도 하고. 테러네. 3테러 1 정치일 거고. 이탕 해보자. 이거 느낌이. 자객이니까 너 달려도 상관없어. 왜냐면은 정치판인 거 아는 이상 2는 무조건 타일이야. 정치인 거 아닌 이상 2픽은 무조건 타일이야. 이겼다. Game over. 게임 끝났어. 우리가 이겼어. 정치인 거 아닌 이상 2픽은 무조건 타일이야. 끝났어. 진짜 자객이 있으니까 필사적으로 안 하는 게 난 너무 감격스럽다.
알았어, 형. 형 따라갈게. 어차피 이긴 판이거든. 사실 자객 시한부는 3tier나 다름없는데 3테러 1 정치인데 정치 있는 판에서 2는 무조건 다 해라지. Game over. 난 자객이었으니까 이 판을 확성으로 가져갈 수 있다. Game over. Game over. 아, 1 내려가는구나 결국. 수고했다 4하고 8. 자객이 이럴 때 진짜 희열감이 쩔거든.